어떤 거냐면 우리가 일 단원에서 어떤 걸 배웠냐면 루트 a를 제곱했다. 절대값 a라고 나타내자. 루트 안에 어떤 수를 제곱하면 그럼 얘를 어떻게 하자? 절대값으로 쓰자. a 마이너스 b로. 그 다음에 여기는 절대값 b 마이너스 a로 쓰자. 그리고 빼주자. 요거. 그래서 얘가 양수냐 음수냐를 결정해야 됩니다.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. 그쵸? 그런데 여기에서 요거 x에다 영 집어넣어봐. 영. x에다 영이라는 건 어디야? x가 영. 여기라고 지금. b 값이라고. 그 값이 x에 영 집어넣으면 얘 영, 얘 영, b만 남았는데 b가 음수라고. 여기 있으니까. 그치? 아, 첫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뭐야? b가 음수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얘를 완전 제곱식을 만들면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 있어야 됩니다. 꼭지점의 좌표. 그러면 축방정식이 어떻게 되냐? 축방정식을 풀어보면 x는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인데 이 축이 꼭지점 x의 좌표잖아요. 그쵸? 그럼 꼭지점의 x의 좌표가 양수예요, 음수예요? 양수가 된다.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요게 지금 마이너스 이, 이게 지금 a 값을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쵸? 축방정식에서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, 어, 그래서 여기가 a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, 그 다음 b 값이 얼마예요? 요게 b 값이죠. 그쵸? 그 값이 양수가 돼야 돼. 어, 그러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있으니까 u 전체는 양수죠. 그럼 a도 양수가 돼야 되죠. 그쵸? 아, a는 양수가 되는구나. 자, 그래서 이거, 요거 합니다. a에서 b를 뺄 건데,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였는데 음수에서 음수하니까 이것도 양수가 되죠. 그쵸? 그러니까 이거는 부호가 양수예요. 그 다음에 b에서 a를 뺀다. 얘 음수가 되는 거고 a는 양수였는데 앞에 있으니까 얘는 전체는 그러면 음수가 돼야 되죠. 그쵸? 어, 그래서 얘는 음수예요. 그러면 양수니까 a 마이너스 b라고 쓰면 되고 음수니까 부호를 바꿔야 됩니다. 마이너스 b 플러스 a가 되어야 양수가 되는 거죠. 그쵸? 그걸 어떻게 해주다? 빼준다. 그러면 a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마이너스 플러스 b가 될 거고 마이너스 a. 오, 다 없어지네요. 영입니다.